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너 빨리 생명줄 던지어라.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보아라 저 형제 빠져간다. 이 구조선 타고서 속히 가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어서 생명줄 던지어라. 저 형제 지쳐서 허덕인다. 시험과 근심에 거센 풍파 저 형제를 휩쓸어 몰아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위험한 풍파가 곧 지나고 건너편 언덕에 이르리니 형제여 너 어찌 지체하나. 곧 생명줄 던져서 구원하라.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물속에 빠져간다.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지금 곧 건지어라.
3월 11일 수요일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떼가 산 곁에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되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공간적 배경은 거라사입니다. 이 거라사는 갈릴리 바다 동쪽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서 배를 타고 이 거라사 지방으로 오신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거라사 지역에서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치유하시고 그 치유하신 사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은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귀신을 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귀신은 나름 강한 귀신이었습니다. 이를 묘사하는 설명을 보십시오. 9절에 보면 예수님과 귀신의 대화가 나옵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여기서 군대는 로마 보병 군단의 단위로서 그 수는 약 6,000명 정도에 해당됩니다. 많다는 뜻이죠. 그리고 나중에 귀신이 들어가게 되는 돼지의 수가 13절 말씀에 보면 거의 2,000마리였다라고 기록합니다. 6,000명의 보병처럼 2,000마리의 돼지에 들어갈 만큼 그 귀신은 강하고 힘이 세었다라는 뜻입니다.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었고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귀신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7절 말씀에 나타나듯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귀신에게 명령하셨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13절을 보면 결국 귀신은 2,000마리나 되는 돼지에게 들어가서 바다를 향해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살하였습니다.
저는 오늘 8절에서 귀신에게 명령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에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요. 한마디 명령으로 귀신을 멸하시는 예수님이 나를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묵상하며 감사함이 넘쳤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마귀의 권세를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예수 그 이름을 선포하며 절망과 두려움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불쌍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귀신 들린 그 사람은 2절 3절 말씀처럼 무덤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무덤은 죽음, 절망을 상징합니다. 그는 귀신에 사로잡혀 죽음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굉장히 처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지요. 5절을 보십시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여러분, 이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편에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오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 있었던 그 지역인 가버나움에서 배를 타고 오는 중에 풍랑을 만나서 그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장면이 본문 바로 앞의 내용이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거친 풍랑을 뚫고 거라사에 있는 바로 이 사람을 만나러 오신 것이죠. 그리고 귀신을 향하여 명령하였습니다. 8절 말씀 보시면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15절을 보십시오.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2절에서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귀신 들렸던 자가 된 것이죠. 이미 과거의 귀신 들린 모습은 다 지나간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졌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벗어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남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귀신 들렸다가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 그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풍랑을 뚫고 바다를 건너시며 2,000마리나 되는 돼지를 희생시키면서 이루신 것은 한 생명의 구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이 오늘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 우리는 죽은 영혼이었습니다. 사망에게 종노릇하였고 영원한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죄에 속했던 우리의 삶을 과거로 던져버리시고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18절에 보시면 귀신 들렸다 구원받은 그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간구했죠. 은혜를 체험한 사람은 불행한 과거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한 도구였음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은혜에 감사하며 예수님과 더 동행하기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죠. 19절 말씀에 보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좀 냉정한 대답 같기도 합니다. 사실 데리고 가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거절하심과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모습을 통하여 은혜가 무엇인가, 큰 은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묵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구하는 자의 기대와 요구가 만족되어야 은혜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기대가 내 삶을 통해 채워지는 것이 은혜입니까? 오늘 본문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귀신 들렸다가 회복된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에게 있어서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했던 자신의 요구가 받아들여지는 것이 은혜입니까? 아니면 복음 전파라는 하나님의 뜻이 자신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은혜입니까? 더 간단하게 줄이면 내 뜻이 받아들여지는 것이 은혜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은혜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은혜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 동행을 거절하셨습니다. 대신에 데가볼리 지역에 예수님의 사역, 자신이 경험한 예수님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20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함으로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동참을 통하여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누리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경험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입니다. 17절에 보면 예수님을 떠나보내는 거라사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왜 예수님을 보내고자 했을까요? 2,000마리나 되는 돼지를 잃었는데 예수님이 계속 계신다면 더 큰 손해를 볼지도 모른다는 그런 계산적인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런 세상 가운데서 교회는 더 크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지금처럼 어려운 상황에서 교회는 더 크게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전해야 됩니다. 기부하고 봉사하고 수고하는 모습이 우리가 감당해야 할 모습이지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우리에게 기대하는 모습이요, 우리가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그래서 더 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거라사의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치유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가운데 보여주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밝히 보여주셨던 것처럼 주님의 뜻을 깨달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나를 향하여 베푸신 그 구원과 사랑하심과 크신 은혜를 기억하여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하며 날마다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어서 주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 거룩하심에 동참함으로 은혜의 풍성함을 날마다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동행하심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마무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